바울은 세 번째로 고린도를 방문해 3달 동안 머무는 동안 조용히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로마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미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까지 헬라어권의 복음을 전했기에 이제는 로마를 거쳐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선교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사랑의 완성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 교회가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해 주기를 진심으로 부탁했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평생 전해온 복음을 가장 깊고 아름답게 정리한 편지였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고백 속에는 그가 체험한 은혜와 눈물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 덧입습니다. 바울은 그 진리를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증명하며 인간의 행위가 아닌 믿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열쇠임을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의 고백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 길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세상의 불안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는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가 됩니다. 복음은 여전히 능력이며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새로워집니다.